서울 마포의 오래된 소극장. 벽돌 틈새로 스민 시간의 먼지가 객석 위로 은은히 내려앉던 밤이었다. 무대를 파고든 한 줄기 스포트라이트가 천천히 중심을 잡자 붉은 빛이 도는 한복자락이 물결처럼 흔들렸다. 또렷한 눈빛, 깊게 가라앉은 호흡, 그리고 첫 소절. 사랑은 니라는 입모양이 열리는 순간 객석에 숨이 한꺼번에 멈췄다. 13살이라는 숫자가 무의미해지는 목의 깊이, 유리잔처럼 맑은 공기를 미묘하게 긁고 지나가는 허스키한 질감, 문장 사이사이에 놓인 숨표까지 계산된 듯 자연스러웠다. 누군가는 손을 가슴팍에 올렸고 누군가는 무의식 중에 두 손을 모았다. 그 밤 무대는 오디션의 장면이 아니라 예고편이었다. 또 하나의 장윤정이냐는 익숙한 질문 대신 이 아이가 장래의 지도를 다시 그릴 수 있나라는 더 큰 물음표를 관객의 머릿속에 새겨넣는 예고편. 빈예서. 요즘 한국 대중음악이 가장 조심스럽게 발음하는 이름이다. 그녀의 노래에는 모순처럼 보이는 힘이 동시에 존재한다. 테크닉은 야무지고 나이는 섬세한데 그 끝에는 아직 지워지지 않은 순정이 남아있다. 그래서 어른들이 사랑했던 트로트의 우수와 10대가 좋아하는 직진 감성이 같은 그릇에서 흔들리지 않는다. 한 곡이 끝나면 누구는 추억을 떠올리고 누구는 오늘의 감정을 구한다. 세대가 다르지만 박수의 타이밍은 묘하게 맞아떨어진다. 무대를 벗어나도 이야기는 계속된다. 레트로가 단지 옛것의 소환에 머물던 시절은 지났다. 지금 트로트는 디지털 플랫폼이라는 고속도로 위에서 알고리즘과 밈, 숏폼의 문법을 익힌 세대의 손에 새 옷을 갈아입는다. 업계의 한토 프로듀서는 이렇게 말한다. 그녀는 상품이라기보다 브랜드에 가깝다. 그 말은 냉정한 시장 언어로 보이지만 사실은 축복에 가깝다. 삶의 이야기를 견디는 목소리, 시간과 함께 자라날 이름이라는 뜻이니까. 트로트가 중장년의 전유문이라는 낡은 편견을 벗고 K-팝의 거대한 생태계 안에서 새 좌표를 찾는 여정의 최전선에 빈예서가 서 있다. 하지만 환호만이 전부라면 세상은 쉽다. 무대 뒤에는 늘 현실의 무게가 있다. 히트 메이커들은 그녀의 가능성을 말하면서도 한 가지를 당부한다. 빨리 질주하기 전에 숨을 고르는 어둠이 필요하다. 장르의 본질을 지키는 길은 잘 부르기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 트로트의 문장은 멜로디 위에 얹힌 음절만으로 완성되지 않는다. 가사에 깃든 인생의 굴곡.
오래 묵힌 감정의 결을 몸으로 배우는 시간이 필수다. 지금 예서의 무대가 놀랍게 정교하더라도 그 정교함이 진짜 깊이가 되려면 잠깐의 공대, 자신을 닦아 세우는 은둔이 약이 될 수 있다. 뒤로 한 걸음 물러서야 멀리까지 보이는 때가 있다. 심리의 언어로 들여다보면 더 또렷해진다. 과도한 주목은 어린 마음에 타인의 눈으로 자신을 보는 습관을 남긴다. 박수의 양이 있고 자존감의 높이로 치환되는 위험. 스케줄이 일과표를 삼키는 사춘기의 균형. 그래서 예서에게 가장 절실한 배려는 무대의 개수가 아니라 반전지대일지 모른다. 스스로의 속도로 걷고 멈추고 돌아볼 수 있는 시간. 그 시간이 쌓일수록 박수 소리는 외부의 점수에서 내부의 확신으로 바뀐다. 나는 왜 노래하는가? 라는 질문에 흔들림 없이 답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브랜드는 제 힘으로 선다. 열기와 그림자는 함께 자란다. 팬채널의 구독자는 순식간에 수십만을 넘어섰고 커버 영상은 업로드 몇 시간 만에 조회수 카운트를 미친 듯이 끌어올린다. 우리 아이도 연습을 시작했다는 댓글과 내 청춘을 돌아봤다는 메시지가 같은 화면 아래 나란히 달린다. 그렇지만 모든 응원이 아름답게만 흐르지는 않는다. 같은 또래에게는 비교의 상처가 팬덤 안에는 품어주는 사랑과 소유하려는 욕망이 얽힌 갈등이 싹 튄다. 예능과 광고가 연이어 손을 내밀 때마다 지금은 너무 빠르다는 우려와 지금 아니면 놓친다는 조급함이 부딪힌다. 사랑의 방향이 흔들리면 날개는 칼날이 된다. 가장 여린 꽃부터 베인다. 그래서 쉼은 사치가 아니라 전략이고 속도 조절은 보호가 아니라 성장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를 믿게 만드는 장면은 의외로 소박하다. 강남의 연습실. 검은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스트레칭을 하다 발성이라는 말이 나오자 눈빛이 스위치를 켠다. 노래할 때가 제일 좋아요. 단 한 문장의 기획서 100장보다 설득력이 있다. 유명해지고 싶어서가 아니라 노래할 때 비로소 자신이 자신에게 닿는다는 감각. 박수는 보상이 아니라 약속처럼 들린다는 고백. 그래서 다음 무대를 준비한다. 분위기는 성숙하지만 욕망은 조신하고 목표는 크지만 방법은 정직하다. 인터뷰가 끝나갈 즈음 누군가 묻는다. 장윤정처럼 되고 싶나요?
잠깐의 침묵. 그리고 조용한 미소. 존경하지만 전 제 길을 가고 싶어요. 대답은 짧지만 방향은 명확하다. 제2의 누구가 되는 순간을 거부하고 첫 번째 빈예서라는 문장을 고집하는 태도. 어쩌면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성숙일지라도 진짜 아티스트가 되려면 반드시 지나야 하는 문턱이다. 누군가의 그늘에 머물면 한여름은 편하지만 계절이 바뀌면 온도는 금세 떨어진다. 자기만의 날씨를 가진 이름만이 사계절을 견딘다. 산업의 최전선에서는 실무적인 목소리도 나온다. 기획 상품처럼 소비되는 속도. 플랫폼에 최적화된 포맷의 유혹. 수익과 서사의 줄다리기. 지금 예서가 가수인지 프로젝트인지 업계조차 헷갈린다는 차가운 평가는 경고등에 가깝다. 더 많이 노출될수록 깊이는 단순화되고 더 빠르게 뜰수록 지면은 얇아진다. 다행히 아직 늦지 않았다. 내러티브를 쌓고 음악적 근육을 키우고 브랜드의 중심을 목소리로 되돌리는 선택은 언제나 가능하다. 라이브에서 먼저 검증하고 작은 공간에서부터 시작해 큰 홀로 확장하는 탄탄한 동선. 한 음절 한 음절의 정확과 대사처럼 미세한 전달력에 투자하는 시간. 이런 느린 전략이 결국 가장 빠른 길이 된다. 무대 위 그녀의 강점은 사실 더 간단하다. 첫 음이 공기를 바꾸고 한 박의 멈춤이 문장을 만든다. 자음의 모서리를 부드럽게 깎아 귀의 부담을 덜어주고 모음의 길이를 살짝 늘려 가사의 의미를 도달시킨다. 감정의 최고점에서도 과장 대신 절제를 택해 여운을 길게 남긴다. 그래서 박수보다 먼저 찾아오는 건 침묵이다. 그 1초의 정적이 빈예서라는 이름의 신뢰다. 시청률과 조회수 트렌드와 해시태그를 뚫고 남는 건 결국 이 1초다. 그리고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한다. 그녀는 아직 13살이었다. 지금은 14, 15, 20살로 자라날 것이다. 시간은 그 자체로 스승이고 삶은 가장 매서운 작사가다. 그녀가 겪을 계절의 수만큼 음색은 달라질 것이고 고비마다 노래는 더 단단해질 것이다. 그러니 성급한 완성이라는 말 대신 성장의 현재 진행형이라는 문장을 붙여주자. 천재라는 화려한 포장 대신 꾸준함이라는 믿음을 선물하자. 가장 좋은 팬덤은 더 많은 박수를 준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더 오래 기다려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말자.
소극장에서 시작해 대극장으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알고리즘에서 입소문으로 빈예서를 둘러싼 서사는 이미 커졌다. 그러나 그녀의 본문은 여전히 간단하다. 저는 노래가 좋아요. 이 한 문장을 중심에 두고 방향을 정한다면 트로트는 다시 한번 새 얼굴을 얻고 대중음악은 또 한 명의 오래 남는 이름을 갖게 될 것이다. 누군가의 재현이 아닌 빈예서라는 첫 번째 목소리로 오늘의 결론은 화려하지 않다. 환호와 걱정 사이, 가능성과 위험 사이, 산업과 예술 사이에서 우리는 한 아이를 보고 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언젠가 아티스트라는 단어의 무게를 자기 힘으로 감당하게 되기를 바라며 지금은 조심스럽게 응원한다. 박수는 잠깐의 열기지만 기다림은 오래가는 온기다. 그 온기로 겨울을 버티게 하고 봄을 건네자. 스포트라이트는 언젠가 꺼지지만 좋은 노래는 어둠에서도 길을 찾는다. 빈예서 이제 막 첫 장을 넘긴 이야기의 이름. 다음 장을 넘기는 소리가 벌써 귀에 들리는 듯하다.